와서 얘기하라고. 와서 세세하게 좀 다 들어보고 얘기하라고. 어? 들어와 들어와. 이거 이거 방금 인트로였다, 그지?
바로 본론으로 가는 거야.
저희 생존 일 호.
어?
네.
아니 생각보다 얼굴 작네. 어? 어떤 얘기들 나눠볼까?
오늘 이 영상의 주제가 생각이 났습니다. 저희가 이제 대표님한테 질문을 해서 대표님이 약간 Q and A
음. Q&A 좋습니다. 각자 세 개씩 생각해, 세 개.
세 개나요?
어.
<laughs> 거의 청문회 수준인데.
청소 청문회.
네. 어, 저는 아, 저는 어, 선수 한 번씩 하십시오.
완전 솔직한 걸로 가자.
솔직하게.
진짜 궁금한 거 묻겠습니다.
오케이, 나는 진실만을 얘기할 것을 선서합니다.
솔직하게 대답해 주시면 돼요.
어.
진짜로?
어. 뭐 통장 까?
<laughs>
언제부터 이쪽 종사를 하셨어요?
연수를 십사 년째. 근데 그때는 시작할 때 정말 진짜 서러웠던 게 다 반대를 한단 말이야, 사람들이.
네. 음,
근데 중요한 것은 내가 청소한다고 했을 때 부모님의 입장을 생각해보니까 주변에서 이 집 아들내미가 청소한대, 얼마나 능력이 없으면 저 나이에 청소를 하나라는 그런 인식들이 그때는 되게 많았단 거지.
음, 음,
근데 그런 인식이라고 하면 내가 바꿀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고.
어, 어.
실제로 얼마 전에 그 얘기를 들으셨대요.
제가
마지막 이제 있을 때 형님은 이제 청소하러 간다. 그러면 저희 용접사들이든 뭐 배관사 형님들이 왜 기술 배워놓고.
왜 가냐 그런 쪽으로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 다들 전부 다.
음... 제일 중요한 핵심은 사람들이 맘카페에 올라오면은 상호를 바꿔서 다시 한다거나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데, 내 가치관만 딱 서 있고 그냥 내가 하는 방식대로만 간다고 하면은 나는 맘카페에 아무리 안 좋은 글들 올라와도 어차피 그런 고객들은 있기 마련이기 때문에 그런 걸 다 없이 갈 수는 없단 말이죠. 안 좋은 글도 있고 좋은 글도 있고, 고객들이 전화와서 맘카페에서 안 좋은 글도 받고 누가 소개도 해주셨는데 믿고 맡겨도 될까요? 오히려 이렇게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소비자가. 내 컨셉이나 내가 가고자 하는 이 가치관을 정확하게 내가 갖고 가다 보니까 소비자가 아, 이 업체 그렇게 싸가지 없는 업체가 아닌 것 같은데, 더럽게 하는 업체가 아닌 것 같은데 왜 이런 글들이 올라왔을까라고 이제 반대로 생각하게 되는 거지, 소비자들이.
음,
그러니까 전화가 오는 거야. 근데 나는 그런 글들이 있는지도 몰랐었어요, 원래. 그런 글들을 이제 검색을 해보니까 오씨, 내가 봐도 여기다 안 시킬 것 같은 느낌인 거야. <laughs>
지금 우리가 완전 겪고 있는 똑같은 매일 우리가 하는 얘기들.
음.
멘탈 무너지고 힘들 때 우리 스승이 그냥 그랬어. 야, 그래서 우리가 그만큼 돈을 버는 거고 어차피 이거는 누구나가 다 해도 똑같이 겪어나가는 거기 때문에 신경 쓸 거 뭐 있냐? 어차피 다 겪을 건데 뭐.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그리고 요즘에는 내가 되게 문득 떠오르는 말이 있어. 에어컨 청소 교육이나 유리창 청소 교육 오시는 분들이 너무 상황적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너무 힘든 삶에 너무 젖어 있는 것 같아서, 자, 사장님의 지금 현재 이 상태에서 구십 세 사장님의 모습에서 지금 사장님을 바라봤을 때 그냥 스쳐 지나가는 하루 이틀, 일, 이 년 사이 그냥 지나가는 그 과정일 뿐이지 않냐.
음,
사장님이 그 전에 봤을 때는 행복했었던 순간이 없었냐? 있었대.
다 그런 거 아니겠냐. 처해져 있는 상황에서 그냥 네가 할 수 있는 일에 대해서 그냥 노력만 해서 그냥 가면 돼. 그럼 나중에 이제 구십 세 됐을 때, 아, 내가 그때는 그랬었지. 그냥 그렇게 추억하면서 지나가는 거. 그러니까 너무 힘들다고 뭐 불평할 필요도 없고, 너무 뭐 행복해갖고 막 미치겠어도 굳이 좋다고 날뛸 필요가 없는 거야. 좋은 날도 있고 안 좋은 날도 있고, 많이 살진 않았지만 나도 내 청소를 하면서 마음고생을 워낙에 많이 해보다 보니까 그냥 그러한 느낌들이 자꾸 드는 거야. 그렇게 마인드 컨트롤을 내 스스로 사실 해갖고 온 거였거든. 마음 수련회 가서 막 마음 수련도 해보고 했는데 나하고 안 맞아. 점을 딱 찍어놓고 저게 이제 블랙홀이다. 내 모든 기억들을 거기다가 다 버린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명상을 하는데 자꾸 그렇게 명상을 하면 할수록 내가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지? <laughs> 자꾸. 그래서 그거 진짜 한 한 달 반 하다가 그냥 그만두고, 그러다가 이제 박찬호 거 다큐멘터리 영상을 한번 꼭 한번 봐요. 내가 그거 보고 좀 많이 느낀 게 많았어요. 박찬호가 텍사스 시절에 옛날에 먹튀 논란이 있었잖아요. 자살도 생각을 하고 해봤는데 그거를 극복할 수 있었던 거에 대한 이야기를 해놓은 건데, 뭘로 버텼느냐라고 하니까 자기는 이제 절 운동이랑 명상. 가장 우리의 높은 곳이 이마잖아요. 가장 낮은 땅에다가 쪼아리면서 겸손해야 된다. 어 그래, 네가 뭘 잘났다고. 내 자신의 높은 곳에 있는 이 이마를 땅에 찌면서까지 내 자신을 낮추려고 액션을 취한 거지. 액션을 취하고 명상을 한 거야. 내가 그거 보고 따라했지. 몸이 이제 서서히 뜨거워져. 이게 절 운동이 상당히 운동이 도움이 되더라고. 이게 보니까 한 육십 개, 칠십 개 하면 이제 몸이 서서히 뜨거워진단 말이지. 그러면서 이제 생각이 좀 맑아지는 것 같은 느낌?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서 또 극복하게 되고, 문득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지금 내 처해져 있는 이 힘듦이 이건희 회장님이라면 지금 내 상황을 어떻게 해결했을까? 뭐 오바마 대통령이었다면 지금 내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했을까? 그냥 그런 생각을 하다 보면은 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느낌이야. 그냥 그렇게 해서 이제 오게 된 거였지.
모르는 사람들이 막 댓글로 욕하거나 그런 공격을 받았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
같은 업계 사람들 니 비난한다거나 고객들 말고 업계.
사실 이 업계에서 사람들 모이면 황금빗자루 욕을 제일 많이 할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그런 안 좋은 얘기들도 많은 것도 알고 있고, 교육생분들이 다 그런데 또 가입이 되어 있어 보면 교육생분들하고 이제 술 한잔 먹고 하다 보면은 채팅방이나 황금빗자루에 대해서 안 좋은 얘기들을 하는 부분들을 가지고 와서 직접 보니까 전혀 다르거든.
맞아요.
나는 그렇게 생각해. 누군가가 내가 나한테 뭐 안 좋은 얘기들을 하는 부분을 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나를 색안경 끼고 본다? 내가 안 봐. 이렇게 좋은 시너지를 갖고 있는 사람들을 만나서 좋은 시간을 보내기도 짧아 미치겠는데, 구태여 내가 나를 색안경 끼고 보는 사람들한테까지 내가 해명을 하거나 뭔가 그런 부분들을 내가 막 속상해 하거나 그렇게 해서 갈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지. 무시하는 게 제일 낫다.
물론 나도 요즘에 막 스트레스 엄청나게 받는 상황이 있고 진짜 미쳐버리는 상황들이 있, 있긴 해. 그럴 때마다 또 아까처럼 생각하는 거야. 과연 지금 만약에 내 이 상황을 이건희 회장이라면 어떻게, 어떻게 했을까? 근데 그렇다고 너무 마음을 쓰거나 너무 여기 얽매여 있진 않아. 그리고 진짜 힘들 때는 내 몸을 아예 더 극한으로 몰아세우는 거지. 그래서 내가 가끔 면갈이 하러 그, 그 가는 영상 찍었던 거 봤지, 면갈이? 내가 볼 때는 그거는 앞에서 나가서 일하시는 분부터 메인부터 뒷모드까지 다 힘들어. 이거는 현장의 최고봉이야. 그래서 내가 정신적으로 힘들거나 마음적으로 힘들 때는 나는 그쪽을 찾아가. 내 육체 면역 체계를 다 떨어뜨려 버려 그냥. 그러면 내가 지금 스트레스 받고 있는 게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몸이 힘들어 뒤질 것 같으니까. 어?
딴 생각을 못하게.
어?
<laughs> 몸을 힘들게 해서 딴 생각을 못하게 그냥.
그치? 어. 그렇게 해서 그냥 내 몸이 힘드니까 심적으로 정신적으로 힘든 것들도 약간 그냥 극복이 되는 느낌? 계속 그런 헤쳐나가는 방법들을 살기 위해서 나도 계속 그냥 그런 것들을 찾고 생각해내고 뭔가 그렇게 자꾸 가는 거야. 나도. 누가 이건 설명해 주는 게 아니라 생존 본능이 자꾸 이렇게 간 거야. 살려고 발버둥 치다 보니까. 아유, 이거 진짜 옛날 얘기하면 눈물 나. 그냥 본인들 서러워 갖고 눈물 흘려본 적 있나 청소하면서?
네.
있어? 서-, 성공할 거야.
형하고 만나서 이야기해봤는데 좋은 사람이다. <laughs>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제 길거리에서 이제
아씨, 이 영상 보시는 분들 나에 대해서 안 좋은 얘기 듣는 거 나하고 한번 만나서 얘기해보자고. 뭐 안 좋은 얘기 있는 것들 궁금한 거 난 다 물어봐. 일오육육 사공칠공.
대표님도 시작하기 전에 청소라는 거에 어떤 점을 보고 아 이거는 하면 되겠다는 생각이 드셨는지.
내가 청소업체를 결정할 수 있었던 계기가 딱 한 가지가 있지. 부동산이 계속 나한테 청호씨 청소 좀 해봐, 청소 좀 해봐, 청소 괜찮을 것 같은데 괜찮을 것 같은데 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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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내가 이제 사무실에 와서 전에 했던 일이 뭐냐면 온라인 광고 대행사를 내가 하고 있었단 말이지. 팀장으로. 네이버에 들어가갖고 대전 이사 청소, 대전 입주 청소 검색량을 보니까 검색량이 꽤 되는 거야. 난 깜짝 놀랐지. 그래갖고 내가 이제 통계청에 전화를 했지. 작년도 전입신고 건을 한번 찾아본 거지. 그랬더니 대전에도 삼십만 건이 되네. 야, 이사 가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다고? 네이버에서 대전 이사 청소 검색해보니까 이천삼 년도 거 사진, 이천이 년도 거 때 찍은 사진, 이걸로 홈페이지에서 그냥 광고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영업을 하고 있었던 거지. 블로그는 아예 하나도 없었고. 그래서 내가 뛰어들게 된 거지. 한 달에 최소한 못해도 지금 다 따져보니까 백팔십육만 원은 벌어야 돼요, 형님. 내가 생활하려면. 어? 그때는 뭐 이제 결혼하고 그 투룸식에서 살았으니까. 네, 형님이 이제 피식거리면서 내가 해보니까 청소는 내가 진짜 하는 것만큼 돌아오더라. 나도 이 문구에 누구보다 열심히 할 자신이 있었거든. 바로 이제 현장으로 계속 외근 나갔다 올게요. 현장 가고, 외근 나갔다 올게요. 현장 가고, 일주일 딱 지난 다음에 이렇게 해야 되겠다. 사직서 내고 블로그 작성하니까 막 전화가 와. 전화가 오는데 내가 받을 수가 있어. 상담을? 형님 전화 왔다, 전화 왔다.
우리의 모습이다, 우리의 모습.
형님 어. 어, 씨, 형님 코팅 뭐라고 그러는데 이거 잠시만요 사장님 바꿔드릴게요 이러고 막. 교육기간도 원래 이 개월이었던 이유가 있었거든. 내가 이 개월째 형님한테 인정을 받았어요. 야, 이 정도 속도에 어, 이 정도 퀄리티를 했어?
음.
음, 하산해 이러더라고 나한테. 아, 이 정도는 배워야 어느 정도 좀 아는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했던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일 없으면 이제 명함 갖고 나가서 내가 이백 장 얘기가 거기서 나온 거예요. 이백 장은 내가 무조건 뿌리고 들어간다 해갖고 이백 장 뿌리고 다니고. 그래서 처음에는 청소하고 줄눈 두 개를 같이 배워서 하다가 줄눈이 너무 힘들어 이게. 그때 제대로 하는 사람도 없었고 별로.
음.
펄도 그냥 은색, 금색 이거밖에 없었고 흰색으로 하는 사장님들은 거의 없었어 그때는. 흰색은 너무 티가 잘 나고 제대로 못하면은 딱 봤을 때 진짜 개판처럼 보이거든. 어떻게 배웠나 몰라. 지금 생각해보면 막 진짜 다 개판이었을 건데 진짜. 이업을 하고 나서부터 크게 하락세가 별로 없었던 것 같아. 왜냐? 컨셉을 또 그렇게 잡아왔잖아. 정장 입고 고무장갑 끼고. 그래서 아무튼 청소는 그렇게 해서 접근하게 됐던 거였지. 난 또 허리가 안 좋아갖고 운동 청소 거시창 치다가 맨바닥에 누워서 오 분 정도 쉬다가 다시 또 청소하다가 맨바닥에 누워서 또 허리 약간 좀 진정시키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유리창 같은 경우도 외국 영상 보면서 처음에는 볼 수 있을 만한 영상이 없어 한국에서는. 그래서 외국 영상들 걸 보는데 이거 스퀴즈를 돌리는 영상이 있는데 도무지 팔 관절이 어떻게 저게 돌아가지? 이러면서 퍼포먼스를 해갖고 영상 비춰주면은 아, 이 사람 되게 재밌게 닦네.
음.
아, 뭔가 여기다 더 시키고 싶은 느낌. 난 항상 그 생각만 하면서 사업을 해갖고 온 거니까.
이렇게 엄청 멋있게 닦더라고.
그치, 그게 인이 백인 거지.
간지나게.
인이 백인 거야. 한 백삼십 킬로그램 흑인 남자인데 백화점, 아울렛 이런 데에서 유리창을 닦는 것 같아. 양손으로. <laughs> 양손으로!
It's very fancy.
황금빗자루는 다른 업계 사람들이 봤을 때 다 이룬 뭔가 업체 같은 느낌? 앞으로 이제 황금빗자루는 <clears throat> 어떤 방향으로 뭘 하고 싶으신지?
내가 항상 얘기하는 게 나는 청소업계 백종원 같은 사람이 되고 싶은 사람이고 나보다 훨씬 대단한 사람들은 또 되게 많단 말이지. 이게 숨은 고수들이 엄청나게 많단 말이야. 이제는 프랜차이즈의 틀을 다 깨버리고 황금빗자루의 진입을 낮춰놓은 거야. 낮췄어 완전히. 황금빗자루 상호를 그 지역에서 쓰고 싶은 사람들은 그냥 부담 없이 와서 교육받고 쓸 수 있게끔 해놨고, 월 로열티 체제도 원래는 육, 칠 년 전에 우리나라에 들어왔던 이 방식이라고 하는데 대기업 그 컨설팅 하시는 분이 야, 이 정도 금액으로 투명하게 딱 만들어서 운영을 하는 업체가 없다는 거지. 대리점들이 얼마를 벌든 상관없이 투명하게 딱 이렇게 해서 운영을 했다? 그 사람이 깜짝 놀란 거야. 근데 나는 이제 그거조차도 다 없애버리고 매년마다 두 번씩 전문 강사를 초빙을 해서 청소업체를 대하는 자세부터 마인드라든지 가치관을 세팅하는 방법들 이런 것들로 해서 청소업체의 가치를 완전히 높여놓을 거란 말이지. 나 혼자가 이렇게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우리와 같이 이렇게 연결돼 있는 사람들끼리 세미나 초청장들을 다 보내서 좋은 자리에서 서로 이야기도 하고 각 지역에서는 맞는 사람들끼리는 또 이렇게 협업도 하면서 뭔가 이렇게 좀 재밌게 이제 좀 가치를 끌어올릴 수 있는 그렇게 이제 가는 게 내 올해 목표인 거지. 올해 목표. 프랜차이즈를 해갖고 이해관계 속에서 움직이다 보니까 나도 불편한 거야. 뭔가 그 사장님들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계기들을 만들어 주면서 같이 가야 청소업체 백종원 같은 사람이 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인 거야.
음.
그런 이해관계가 아니라 인간관계로 이제 가는 거지.
다시 십사 년 전으로 돌아간다면은 한다, 안 한다?
음. 난 무조건 하지.
어.
지금이어도 하고 전이어도 하고 앞으로도 한다. 아들까지도 나는 이 업은 내가 볼 때는 해야 된다.
대물림 해- 해주실 건지 아니면 독립을 시키실 건지.
일단 독립부터 해야지. 개고생을 해봐야 이걸 운영하지. 어? 안 돼, 그러면은. 왜 부자가 왜 그 삼 대를 못 가는데.
진입 장벽이 낮다 보니까 쉽게 들어와서 좀 하고 나가는 사람들 실패하는 이유.
그렇지. 그렇지. 마약과 같은 존재야, 이거 청소는. 왜냐면 진입장벽이 낮기 때문에 쉽게 들어와. 왜 본인이 들어왔는지에 대한 생각을 많이 못해. 하다 보면은. 그러다가 청소하면서 또 힘들어. 여기 오기 전에도 힘들었잖아, 이렇게. 그래서 이쪽으로 턴을 했잖아요. 여기서 똑같이 힘든 상황이 있단 말이지. 그럼 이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하느냐? 다시 원래 하던 걸로 가든지 다른 걸로 가. 이 사람이 거기 또 갔을 때 지금과 같은 똑같은 고민을 하게 된단 말이지. 다시 청소로 와. 이런 사람들 대부분이야. 근데 이 사람들은 실패도 습관인 것 같아. 그냥 차라리 거기서 끈질기게 좀 버텨보고 본인이 미련이 남지 않을 때까지 해보고 넘어와야 미련이 없어. 돈을 이백만 원밖에 못 벌어서 너무 힘들어서 그래? 천만 원 이상 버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지를 분석을 할 생각들을 안 하는 거지. 그렇게 벌고 있는 사람들을 따라 해보려고 하는 액션조차도 안 하는 거야. 그러는데 무슨 돈을 벌겠어. 말도 안 되는 얘기지. 진입장벽이 낮다고 해서 사람들이 쉽게 접근을 하는데 그렇게 쉽게 접근할 만큼 이게 만만한 일도 아니고 그 정도로 가치 없는 일이 아니거든, 이게. 교육을 하기 위해서 나는 어떤 액션을 취했냐면 스피치 학원도 다니는 사람이 있어. 오 일 동안 딱 레슨 받는 거 한 시간 반씩 백만 원이야. 나도 그런 투자를 하는 거지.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전달을 잘 할 수 있고 기계적으로 딱딱딱 나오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 그래서 그런 쪽으로 더 파고든 거지, 오히려. 이거는 뭐 질문이 아니지만 한 가지를 얘기하자면 많은 사람들이 이거를 물어보더라고. 황금빗자루가 이렇게 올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냐. 궁금해요? <laughs> 궁금해?
네.
네. 딱 한 가지를 말할 수 있어. 한 가지를 정확하게. 브랜드다. 사장님들이 더 잘할 수도 있어. 왜냐면 내가 현장 나온 지가 오래됐고 지금 여러 가지 제품들도 많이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사장님들이 훨씬 더 많이 알 수 있단 말이야, 나보다는. 얘기했듯이 어떻게 하면은 황금빗자루한테 선택하게 할 수 있을까? 그러려면은 명함도 바뀌어야 되고 유니폼도 좀 바꾸고 뭔가 내 모습, 눈빛, 말투도 좀 바뀌고 이러면서 서서히 서서히 황금빗자루에 대한 가치 상승을 자꾸 해나가는 거지. 이게 뚝딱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그러한 모습들이 쌓이고 쌓이고 오면서 이렇게 온 거지. 우리 사람들이 각자 운영하고 있는 상호 그 자체를 어떻게 가치를 입혀서 성장을 시킬 것이냐, 이거를 고민을 해봐야 된다는 거지.
여기 청소 사- 사장님들이야 워낙에 색깔 자체가 임팩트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이거를 과연 어떻게 쭉 유지를 시킬 것이냐. <laughs> 그러니까 진짜 에너지 대단한 거야.
저희도 고민입니다. <laughs>
유튜브에서 생존팀 한번 보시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나는 이런 얘기들을 하면서 나한테도 좋은 시간이고 사연들한테 좋은 시간이었으면 뭐 고마운 거고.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진짜.
저희 노래 만들 거거든요.
아, 짜루 짜루 삐 짜루 짜루.
깜짝 놀랐네. 와, 끝까지 한번 해주셔야 돼요.
아, 됐어.